주제를 뭘로 할까 고민을 하긴 했는데 재밌는 거 뭐 아무거나 해보죠. 뭐 지수 박살난 거 말고 뭐 없으십니까? 근황은 특별한 건 없고 그냥 회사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그 밖에는 뭐가 있을까? AI 요즘 그 발전하는 거 보면서 무섭다라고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원래 무서운 게 아니고 재밌다 였어야 되는데 그동안 해왔던 많은 일들이 순식간에 무의미해질 수도 있겠다. 어느 정도는 그런 두려움이 좀 있고요. 투자자로서는 아주 툴이 유용해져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주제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GPT도 그렇고 제미나이도 그렇고 성능이 이제 미쳤죠. 챗 GPT O3도 나오고 제미나이도 성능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드디어 RA의 존재는 정말 흐릿해질 거다. 진짜로 대체가 될 가능성이 일주일 전까지는 제가 한 30% 40% 사람이 있어야지라는 생각을 했다가 생각이 변했습니다. 지금은 만약에 제가 펀드 매니저로 되돌아간다 그러면 굳이 많은 팀을 이끌 필요는 사실 없을 것 같아요. 리서치를 위해서. 이 출처를 굉장히 잘 찾아주거든요. 얘가. 한번 예시를 한번 해볼까요? 그 O3 모델이나 O4 미니를 써가지고 뭐가 크게 달라진 거냐 한번 보죠. 엔비디아 주식 분석하죠. 과거 모델이죠. V4 5가 완전히 과거는 아니고 GPT가 발전하면서 조금씩은 이제 발전을 시키기는 하는데 지금 기준으로는 그나마 좀 과거 모델. O3가 이제 스스로 사고를 해가지고 좋은 답을 찾는 건데 보시면 이제 주식 분석해줘 라고 했을 때 일단은 데이터 출처가 과거보다는 확실히 최근 출처를 많이 찾고 괜찮아졌습니다. 주식 분석을 해달라고 했을 때 때로는 이렇게 잘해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이런 거 평균 목표 주가, 최고 목표 주가 이런 거는 출처가 명확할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좀 있습니다. 데이터 출처가 틀려버리면 신뢰도가 떨어지거든요. 요즘은 굉장히 출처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편입니다. 이런 걸 잘 못하죠. 작은 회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엑셀리시스라는 미국 회사고요. 이런 거 이제 재무제표 분석해달라고 하면 재무제표를 예전보다 확실히 잘 가져옵니다. 가져오는데 요 숫자가 틀릴 때가 좀 많이 있었어요. 살짝 제가 봤을 때 아리까리합니다. 맞았는지 틀렸는지. 틀렸다기보다 10Q를 가져오면 안 되고 10K를 가져와야 되거든요. 왜냐면 10K가 더 최신 정보거든요. 실수한 거죠. 이렇게 엔비디아 정도 큰 회사는 잘 가져오는 편인데 잘 가져오지만 요 정도의 이제 불확실성이 있었습니다. 있었었다. 그래서 이거를 100% 신뢰하기가 좀 어려웠었다. O3로 넘어가면서 확실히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아까 봤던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굉장히 정확한 정보를 아주 깔끔하게 잘못된 출처를 가져오거나 아니면 오래된 출처를 가져오거나 리서치에서 쓰기에는 퍼플렉시티랑 이제 같이 연동해서 썼을 텐데 실상 퍼플렉시티도 저 문제에서 자유롭진 않았었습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받아볼 수가 없으니까.
계속 계속 이제 반복을 했었죠. 그거 말고 10K를 가져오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시켜야 되는 거죠. 근데 O3는 스스로 조율을 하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면 10K를 가져와야 된다라고 스스로 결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퀄리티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한 군데 소스를 그냥 가서 답을 바로 주는 게 여러 소스를 가져간 다음에 이제 비교를 해서 그 결과를 알려주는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확합니다. 그게 이제 이 O3가 변한 점이고 제미나이도 잘 해줍니다. 일단은 요 정도 리서치는 O3가 더 잘해주는 걸로 되어 있고 데이터 출처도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예, 맞는 데이터 출처를 가져온 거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요 정도로 데이터 출처가 정확해지면 이제 불가능했던 일들이 가능해지기 시작합니다. 얘 잘 쓰는 법에 대한 팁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파일을 뭔가를 하나를 제가 업데이트를 할게요. 자, 어떤 파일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분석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이 오셨으니까 아무 주식이나 하나 저에게 말해 주십시오. 추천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뭐가 있을까? 월마트 주식 분석해달라고 instruction 파일과 함께 O3한테, 이게 과거에는 저 instruction 파일과 함께 분석해달라고 해도 결과가 만족스럽진 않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런데 지금은 만족스럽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만족스럽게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봅시다. 자, TSMC는 제미나이로 한번 돌려볼게요. 제미나이도 성능이 아주 훌륭하죠. 잘 쓰는 법에 대한 얘기고요. 벌써 이제 주식 분석해줘 했을 때 스타일이 다르죠. 나오는 스타일이 아까는 어땠습니까? 엔비디아 주식 분석해달라고 하니까 이런 느낌이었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었는데 일단은 주식 분석해달랬더니 분석 대상을 식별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런 회사인 거고요. 최신 재무 데이터 확보했습니다. 이거 틀린 데이터 아니고 맞는 데이터고요. 매출, 수직 분석해서 이익률 계산하고 재무 비율 분석했습니다. 안정성, 그리고 종합평가 시사점을 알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질문하지 않고 자, 다음 단계로 갈까요? 라고 저한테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는 저는 뭐만 하면 되냐면 그래! 라고만 대답하면 됩니다. 제미나이도 끝났겠죠? TSMC 해달라고 했더니 GPT-4 O3가 조금은 더 제가 원하는 답변에 가깝네요. 그래서 파트 2, 아까 이제 월마트가 구성된 곳의 산업의 위치 경쟁 구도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벌써 보세요. 섹터를 알려주고 있죠. GICS 기준으로 요 섹터입니다. 나익스 기준으로는 이 섹터 구분 기준자, 또 월마트는 필수 소비재 소매 섹터에서 하는 운용사입니다. 월마트라고 우리가 알고 있어서 그렇지 굉장히 작은 회사 같은 경우도 이런 것들을 해주면 좋은 거잖아요. 시장 포지셔닝, 그래서 주요 경쟁사, 온라인 실용품엔 요쪽, 그리고 아마존, 크로거, 코스트코 이런 회사들이 경쟁사이고 이런 코멘트를 날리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얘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그리고 산업 트렌드, 월마트가 소속된 온라인이 가속되고 있고 인플레이션 강화, 가격 민감도가 증가하고 있고 fresh health wellness가 성장하고 있다. 신선식품과 건강식품 카테고리가 지금 성장하고 있어서 월마트가 이쪽에 사실은 되게 공을 많이 들이고 있긴 하거든요. 냉장고를 대여를 해주는 서비스도 꽤 큰 매출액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월마트의 경쟁 우위를 분석을 해달라. 그래서 초저가 전략, 그리고 압도적 규모의 공급망, omnichannel 데이터 자산, 브랜드, 강력한 비용 관리 문화, SWOT 분석을 해달라 그랬더니 아, 제가 해달라고 한 적은 없죠. 그냥 저는 가자 라고만 했죠. 그냥 알아서 한 겁니다. 강점은 이런 거고, 가격 우위가 있고 고도화된 공급망과 데이터가 있고, 약점은 전통적으로 마진 구조가 낮고 유동 비율이 낮고 그리고 비즈니스가 북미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다른 국가는 비즈니스가 퍼지지 있지 않고, 월마트의 기회는 헬스케어, 핀테크, 광고 등 고마진 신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AI 로봇 자동화를 통해서 월마트 운영 자체의 비용을 좀 절감하려고 하고 있고 해외 emerging 시장으로 이제 진출하려고 하는 기회가 있습니다. 월마트의 위협 대상은 누구냐? 아마존이랑 코스트코와 치열한 경쟁을 해야 되는 게 좀 위협 요인이다. 그럼 다음 단계로 분석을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편리하죠? 제미나이는 패스. 저거 일로 넘어가겠습니다. O3가 언제 나왔더라? 3일 됐죠? 굉장히 강력합니다. 리서치 영역에서는 지금 굉장히 강력함을 뽐내고 있고요. 파일은 뭐냐면 분석하는 프로세스를 다 적어놓은 겁니다. 파일을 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볼까요? 파일 어떻게 생겨 먹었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분석 결과 보고 넘어가시죠. 경영진에 대한 분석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CEO가 이 사람이다. 84년에 입사했고 14년부터 현재까지 CEO를 역임하고 있고요. 데이터 출처는 데이터 출처가 중요한데 월마트 사이트 자체에서 가져왔습니다. 이게 참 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예전에 이런 걸 잘 못했거든요. 딱 필요한 출처를 정확히 가서 정확하게 있을 만한 데서 찾아온다라는 경영진과 관련된 거에서 조직 개편이 있었습니다. supply chain 임원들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정확한 출처에서 가져오고 날짜도 2025년 데이터를 가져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경영 효율성이 잘 달성되고 있는가 라고 했을 때 매출과 영업이익 등 실적 마진이 동시에 개선되고 있어서 경영이 효율적으로 되고 있다. CEO인 맥 밀러는 omnichannel 등 새로운 이익원이 수익 다변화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었다 라는 월마트 정확히 리포트에서 가져온 겁니다. 혁신 적응력이 있느냐라고 이제 했을 때 수만 개의 3D 자산을 자동 생성하고 몰입형 commerce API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다. AI 쪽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심토닉 robotics 자회사를 인수했고 400개 픽업 센터에 뭐 이런 거 하고 있다. 기자재에도 robotics 기술을 접목시키고 있다. 그래서 이 회사에 어울리는 CEO냐 이 사람이 40년 가까이 월마트에서 성장한 내부 승진형 리더라 조직 문화 현장과 이해도가 높습니다. 핀테크 경험을 가진 레인이라는 사람이 있고 전면 배치돼서 좋은 것 같다. 그래서 거버넌스 및 리스크를 봤을 때 장애인 차별 등 최소 8개월간 합의 판결건 다수. 그래서 compliance 비용이 올라가는 측면은 별로 안 좋다. 해외 규제, 멕시코 과징금이 최근에 붙었다. 거버넌스와 리스크, 반독점망 이런 거 멕시코와 이제 이슈가 좀 있다. 리더십 승계, CEO 재임이 좀 길었다. 비전 계승은 안정적이나 장기 승계 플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뭐 이런 것들 이제 요약을 했죠. 깔끔하죠. 제품 서비스 분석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건 다음이라고만 누르고 분석은 이제 알아서 해주는 거고 저는 읽기만 할 뿐이죠. 제가 올린 instruction 파일의 기본적인 형태입니다. 지금 제가 하라고 한 그대로 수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Fundamental analysis 분석을 하고 뭐를 하고 뭐 technical analysis를 하라고도 중간에 나와 있던 것 같고 경영진에 대한 거버넌스 분석을 하고 뭘 하는데 구체적으로 적어놨죠. 목표는 뭔데 찾는 건 여기서 찾을 것이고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건 이거고 그 다음에 네가 기록을 해야 되는 건 이거야 라는 것까지 전부 다 명시를 해놨습니다. 빽빽하게. 저것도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죠. 원래는 GPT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문서가 아닙니다. 뭐냐면 주니어가 왔을 때 어디부터 일을 시작해야 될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지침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하는 성격이죠. 그래서 이제 quant들 하기도 하는 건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이제 저 파일 같은 거를 주는 겁니다. 지금부터 너는 주식 분석을 하지 이 순서대로 하고 여기에 가서 찾아. 그리고 거기서 찾아내서 네가 정리해야 되는 데이터는 자료는 이거야. 어떤 포맷으로 나에게 그걸 제공해 줬으면 좋겠어 라는 거를 이제 계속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주니어 RA가 왔을 때 요 순서대로 이제 조사를 해서 나에게 가져다 달라 시키기 위해 만든 겁니다. 그거를 GPT용으로 살짝 변환을 시켰을 뿐인 거죠. 자, 월마트의 제품 및 서비스 분석은 뭐 이런 거 하고 있답니다. 출처도 당연히 제가 원하는 이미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주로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월마트의 제품의 특징이나 품질을 평가하면 뭐 이렇다. 빨리 넘어갈게요. 시장 성과는 뭐 이렇다. 이 레코드 4.3이 제가 지정한 겁니다. 경쟁사와 비교해봐라. 그럼 아마존 코스트코와 비교해서 월마트의 특별한 강점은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매장, 드론이면 뭐 30분으로 된다. 멤버십 비용 싸다. 비교하는 거죠. 광고 플랫폼 뭐 어쩌다. 마진 구조 어쩌다. 네. 월마트는 오프라인 온라인 통합 기반으로 가격과 채널 다양성에 우위가 있다. 뭐 그렇대요. 고객 만족도 충성은 어떻다. 다음으로 갑시다. 기술적 분석은 넘어가겠습니다. 차트 그냥 이미지만 뽑아서 줘도 꽤 잘해줍니다. 기술적 분석을 넘어갔더니 뭘 분석을 해주는 걸까요? 무섭다는 생각이 드시죠? 예, 저도 그렇게 듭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가운 일일 수도 있죠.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가지고 이런 업무 지침서 같은 경우를 잘 만들면 되잖아요. Sentiment 분석해라. 뭐 이런 것도 있죠. 소셜미디어와 포럼에서 토론을 분석해서 특정 주식에 대해서 알려줘라. 뭐 레딧이나 이런 데 뒤져라. 지정을 해놓은 거죠. 아마 조금 이따가 해줄 겁니다. 해달라고 하면. 뉴스와 공시에서 나타난 월마트에 대한 put call ratio, 이거 제가 알아내라고 지정을 했었고, 공매도 잔고, 공매도 압력 매우 미미하다. 최근 뉴스는 이런 게 있었다. 그리고 최근 회사의 공시는 이런 게 있었다. 뉴스 tone sentiment를 분석해달라. 요게 조금 이제 특이하게 원했던 건데 투자자 배당 인상, 주주 환원이 좋아지고 있다. 이거는 긍정적입니다. 관세 guidance 이슈, 이번에 요새 나오는 이슈죠. 단기 압박, 매크로 불확실성은 근데 월마트는 미국 회사라서 mild negative, strong negative까지는 아니고 애널리스트 리포트들을 분석해봤더니 목표가는 올라가고 매수를 유지하고 있다. value가 PER이 42 정도라서 살짝 부담? 옵션 헤지 쪽은 뭐 상관없다. 콜 비율 별 문제 없다. 그냥 관심 정도? 통합적으로 시장이 월마트를 바라보는 경향은 주주환원 스토리로 긍정적 심리가 좀 있고 단기적으로는 관세 이슈가 좀 위험해질 것 같지만 관세에 대해서는 특별히 큰 반응은 사실은 크게 없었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 보유자는 성장 배당 트랙 유지로 긍정적인 것 같다. 장기 트레이더는 관세 신경 써라. 뭐 뻔한 얘기긴 하죠. 그럼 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원하시는 주식 있으면 요쯤에서 멈추고 또 다음으로 해볼게요.